안녕하세요. 가흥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중앙탑면 가흥리에 위치하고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앞에 보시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현재 논으로 쓰고 있는 땅이에요. 이건 도로보다 높기 때문에 논으로 쓰셔도 되고 또 변경해서 밭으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만큼 도로보다 상당히 높은 그런 위치에 있는 땅이거든요. 이 땅 모양이 길이는 한 100m 정도 될 정도로 약간 길어요. 길고 이제 폭은 한 14에서 이제 18m 정도 되는 좀 긴 땅이거든요. 이 앞에 보이는 이 전봇대에서 쭉 가다 보면은 그 왼쪽으로도 전봇대 하나 있죠. 그쪽으로 해서 이 땅으로 진입하면 수월하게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쪽에 2차선은 한 100m 정도의 거리밖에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지목은 답이에요. 지목은 답이고 현재 574평이거든요. 574평인데 6,500만원에 주인이 파신다고 내놓으신 물건입니다. 지금 이제 조금 멀리서 더 이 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도로는 기중에서 이제 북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기 산 쪽으로 보이는 게 남쪽이에요. 그래서 뭐 특별히 가리는 그런 건물들은 없어서 농사 지으시면은 크게 그 일조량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앞으로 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 답이에요. 답이고 평수는 574평 쪽으로 해서 제가 조금 땅으로 올라가서 전체적인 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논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굽었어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싹 굽은 그 도로 모양대로 땅이 좀 굽은 그런 땅인데, 길이는 한 100m 정도 되고요. 폭은 14에서 한 18m 정도 되는 그런 땅이에요. 지금 현재 이걸 지금 논으로 사용하고 있으신데 구태여 논으로 안 쓰고 밭으로 사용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도로보다도 뚝이 상당히 높거든요. 전에 여기에다 흙을 많이 받은 걸로 아는데 지금 사용은 지금 논으로 쓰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요, 땅이 지금 도로가 굽었죠. 그 굽은 모양에 따라서 땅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저 앞에 보이면 무슨 그 파란 물통 같은 게 있는데 원래 진입은 그쪽으로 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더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 기준에서는 이쪽이 북쪽이고요. 지금 이쪽 뒤쪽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가 지금 이쪽이 남향이에요. 근데 이쪽에 뭐 크게 걸림돌이 없으니까 일조량은 풍부할 것 같고요. 제가 걸어서 한 이 땅의 중간쯤 이렇게 걸어온 것 같아요. 보통 이쪽에는 전에는 상당히 거래가 활발할 때는 그래도 한 13만원에서 16만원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경기가 그렇다 보니까 좀 싸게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해서 574평인데 6,500만원에 파시겠다고 하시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